충북대학교 건축학과 사 학년 이정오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도청 리모델링 프로젝트 진행에 있어서 도청이 자신만의 중정을 가지게 되기를 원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도청 가운데 있는 중정 이외에는 단순히 사람들이 이동할 수 있는 공간으로 조성을 하였고, 이에 서관 매스를 변형해서 사람들이 더 잘 이동하게 하는 동시에 중정도 고유성을 좀 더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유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동관과 서관을 뚫어, 뚫어줌으로써 자연스럽게 유입이 이루어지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도청 주변의 주거지역의 정적인 성격과 상업지역의 동적인 성격을 도청 내부 중정까지 반영하여 그 흐름이 끝에 닿는 위치에 각각 도서관과 플리마켓 매스를 추가하였습니다. 매스를 추가하고 나서 주거지역의 성격인 정적인 성격과 상업지역의 성격인 동적인 성격이 서로 섞일 수 있도록 추가된 두 매스를 공중으로 띄우게 되면서 그 하부 공간에서 두 성격이 좀 섞일 수 있는 공간으로 조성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최종 형태는 이렇게 잡게 되었으며, 일 층 도면을 보게 되면 일 층에서는 중정의 면적을 더 크게 주어서 건물과 소통을 할 수 있게 하였으며, 중정에서 좀 더 다양한 활동을 일어날 수 있는 여지를 주었습니다. 가령 이렇게 플리마켓과 중정과 활- 연결할 수 있는 그런 활동도 많이 일어날 수 있도록 진행을 했습니다. 이 층에서는 플리마켓이 시작되게 되면서 플리마켓은 도서관 프로그램이 있는 신관까지 연결되게 되면서 내부에서도 두 가지 성격이 좀 중정처럼 섞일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을 하였습니다. 삼 층에서는 플리마켓과 도서관이 위치하고 있으며, 신관에는 이 층과 달리 도서관에서 활용할 수 있는 세미나실, 회의실과 같은 프로그램을 넣게 되면서 이 층과 삼 층 각각 다른 성격의 프로그램이 들어가면서 섞이, 그 두 가지 성격이 섞이도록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 층에는 도서관이 위치하게 되면서 여기는 삼 층과 사 층이 위, 그 연결되면서 좀 더 큰 도서관이 위치하도록 그렇게 배치를 진행하였습니다. 내부 공간에서는 도서관과 서점 매스를 단면을 잘라보게 되면은 일 층, 이 층이 연결돼 있거나 혹은 일 층에서 사 층까지 모두 연결돼 있어서 사람들로 하여금 공간을 더욱더 크게 느껴지도록 해서 정적인 느낌을 부여하도록 하였습니다. 반면에 플리마켓을 보게 되면은 좁은 복도를 지나다니면서 동적인 느낌을 들게, 들게 하였으며, 중정에서는 사람들이 이동하는 모습과 플리마켓에서 거래하는 모습이 활발하게 보이게 되면서 동적인 느낌을 더욱더 강조하고자 하였습니다. 이렇게 충북도청 리모델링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었으며, 이 공간을 통해서 주거지역과 상업지역의 성격을 반영하면서 그 두 가지 지역을 연결하고자 하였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